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5밴 카고를 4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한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많이 작업을 하고 있는 고정되어 있는 시트와 돌출되어 있는 격벽을 탈거를 해서 가장 기본 베이스로 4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는 상품인데요. 거기서 2열 바닥을 저희가 원래는 기본 검정 바닥을 깔아드리는데 요 차주님께서는 요트 바닥으로 좀 추가로 좀 변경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2열의 시트는 말 그대로 이동하실 때 네 분이서 편안하게 쓰시고 상황에 따라서는 시트가 앞뒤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 공간 활용도를 개인에 맞춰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격벽 자체가 아예 없는 상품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과 2열 공간을 연동을 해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3밴 짐차로도 활용도 가능하시고 상황에 따라서는 간단하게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연출이 가능하세요. 시트는 방석에 들리기도 하고 이렇게 등받이가 앞으로 수그려지기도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시트를 앞으로 몰아주면 격벽이 없기 때문에 트렁크 적재 공간을 충분히 넓게 활용하실 수도 있고 뒤쪽에서 업무를 보실 때 2열 쪽으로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공간도 상당히 넓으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시트를 앞으로 몰아놓은 상태에서 업무를 볼 수 있는 소파 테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휠 하우스를 감싸는 낮은형 34cm짜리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테이블을 탈거를 하게 되면 적재 공간이 넉넉하니까 이제 짐차로 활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트렁크 바닥에 원래는 격벽을 탈거를 하게 되면 바닥 자체가 낮지만 저희가 이제 합판 두 장을 보강을 해서 2열 바닥하고 라인을 만나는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짐을 넣었다 뺐다 할 때도 굉장히 편안하고 뒤쪽에 달려있는 이 몰딩보다 바닥 자체가 높기 때문에 짐을 뺄 때 여기가 걸려서 부딪히는 현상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제 이렇게만 공간을 활용해서 쓰게 되면 큰 짐을 적재하기는 좋겠지만 이렇게 짐을 나누기는 좀 불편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휠 하우스를 감싸는 반을 지나가는 평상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걸 드릴 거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 뒤쪽에서 1층과 2층을 나눠서 짐을 불안해서 적재해서 쓰시면 공간 활용도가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휠 하우스를 감싸는 34, 운전석 쪽에 휠 하우스가 보이는 쪽, 내가 위쪽 공간을 확보를 하겠다 하면은 34, 나는 반대로 밑에 있는 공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고 위에 공간을 좀 쓰겠다 그러면 48cm짜리로 선택해서 시공하시면 돼요. 평상은 한 장, 이렇게 두 장으로 돼 있고요. 뒤쪽에서 바라보게 되면 하부와 상부 공간을 나눠서 쓰시면 되고요. 긴 사다리 같은 경우는 밀어서 이제 적재를 하시고 위쪽에 자주 쓰는 물건을 적재를 하시면 돼요. 반대로 보면 시트 뒤쪽에 있는 공간이 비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확장형이라고 해서 평상 한 장을 더 얹혀 가지고 이제 공간 활용도를 쓰는 방법이 있는데 요것도 작업을 하기 전에 추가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타리아 5밴 카고를 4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상품은 출고 리뷰 영상 설명을 드렸는데요. 기본적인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거기서 기본 자료 보시고 궁금한 내용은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더 상담도 드리고 스케줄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